잠깐만요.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5초만 할애할게요. 제가 지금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인데 그쪽 정말 괜찮아서 제가 뛰어왔거든요. 아니, 알고 지내고 싶은데 제가 지금 아니면 말 걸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 연락하고 지내고 싶은데 제가 용기 내서 왔으니까 제가 이상해 보이지 않는다면은 번호만 알려주세요. 여기요.
번호요?
막 연락하다가 부담스러우시면 안 하셔도 좋으니까 우리 연락만 하고 지내요. 제 이름은 어려 보이시는데 20살인가요? 저 몇 살로 보여요? 저 마스크 벗고 보여드릴게요.
스무고개?
제가 24살로 보여요? 너무 어리게 보신 거 아니에요?
몇 살, 몇이에요?
저 그것보다 좀 높아요. 지금 친구 만나러 가시나 봐요.
네, 맞아요.
아, 오늘 뭐 술 마시는 거예요? 아, 밥 먹는 거요? <laughs> 왜 이렇게 웃으세요? 아, 제 얼굴 웃긴가요?
아니, 당황스러워가지고, 당황스러워.
아, 맞아요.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진짜 하이파이브 한번 해요. 들어가세요. 네. 가마머리 되게 잘 어울리세요. 네, 들어가세요. 잠시만요. 다름 아니고 제가 지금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제 친구분 괜찮아서 왔거든요. 그쪽이랑 알고 지내고 싶은데 혹시 연락처 알 수 있나 해서. 이상한 사람 아니니까 저랑 연락처만 교환하고 지내요. 네. 지금 뭐 약속 있으신가 봐요? 이 번호 좀 알려주세요.
아,
아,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만약에 친구분이 연락을 원치 않는다면은 중간에 안 해도 괜찮아요.
아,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여기요. 일단 우리 카톡하고 지낼까요? 사람 많아서 민망해가지고.
아, 네, 알겠어요.
예.
네, 이거예요.
이름이 뭐예요? 나중에 카톡 할게요. 들어가세요. 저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름 아니고 옆에 제가 친구를 기다리는 중인데 그 친구분 괜찮아서 제가 말 걸었거든요. 그쪽이랑 제가 알고 지내고 싶은데 초면에 신뢰가 안 된다면 제가 번호를 알 수 있을까 해서 사람들 많아 기회 되면 저랑 커피 한잔 마셔요. 번호가 뭐예요?
번호?
네?
전화번호?
네, 전화번호요. 여기요. 이름이 뭐예요? Where are you from?
전국에서.
어?
전국에서.
오케이, 오케이. See you later. 오케이. 잠시만요. 다름 아니고 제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옆에 친구분 괜찮아서 제가 말 걸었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밖에 기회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들어갈게요. 나중에 그쪽이랑 기회 되면 커피 한잔 마시고 싶은데 제가 연락처를 알고 싶어가지고요. 초면에 실례가 안 된다면은 혹시 우리 연락처만 알고 나서 나중에 기회 되면 커피 한잔 마셔요. 번호 좀 알려. 이름이 뭐예요? 들어가세요.
반갑습니다. 매력있는 남자의 아마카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프로치하는 실전 영상을 올렸습니다. 물론 더 올리고 싶었는데 영상이 잘리거나 소리가 안 들어가서 잘린 게 좀 많이 있어요. 아쉽죠? 아무튼 제가 잘 나온 영상을 몇 개 올렸습니다. 첫 번째가 단발 머리를 하신 여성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은 제가 오픈했을 때 IOI가 되게 잘 나와서 제가 번호를 받고 나서 그 여자를 그냥 바로 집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대화를 했습니다. 나이는 몇 살이고 이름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뭐 하이파이브도 하고 여자의 단발머리가 잘 어울린다 라는 등의 대화를 함으로써 추가적으로 제가 어트랙션을 박아 넣었죠. 사실 남자분들이 번호를 받고 나서 주변 시선이 신경 쓰이니까 받자마자 아, 이따 연락드릴게요 하면서 그 여자를 그냥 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그냥 보내기보다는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대화를 조금 해주게 되면은 어트랙션을 박아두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여자분이 번호를 주고 나서 불편한 기색을 보이지 않는다면은 대화를 조금 권장을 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 여성분은 two set이었습니다. 친구랑 같이 가는 분이었죠. 친구랑 가고 있을 때 남자분들이 두 명을 오픈할 때 그 일행분을 쌩까고 자기가 번호를 받고 싶은 타겟하고만 대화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일행을 무시하고 타겟하고만 대화를 하면은 그 여자분이 상당히 기분 나쁘겠죠. 내가 친구랑 정상적으로 잘 대화하고 있는데 모르는 사람이 와서 대화를 방해하고 내 친구의 번호를 받겠대. 어떤 여자가 그 남자한테 좋은 이미지를 갖겠어요. 그래서 아, 이 친구 이런 거 싫어해요. 이렇게 방해를 한다고 하죠. 이게 바로 수진이의 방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방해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친구분한테 먼저 정말 옆에 친구분이 괜찮아서 내가 용기 내서 왔다. 잠깐 대화 가능하냐 라고 동의를 구한 다음에 먼저 양해를 구한 다음에 타겟하고 대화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여러분의 사회적인 지능이 낮아 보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 여성분 또한 two set이었죠. 근데 하나의 변수가 존재했습니다. 어떠한 변수가 있냐면은 그 여자분은 외국인이었어요. 제가 오픈하고 나서 말을 하니까 여자분이 전화번호? 전화번호? 이러길래 제가 알았죠. 아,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알아서 제가 Where are you from? 한 다음에 번호를 무사히 받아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성 또한 two set이었습니다. 저는 영상을 그냥 빠르게 찍기 위해서 one set 상대로만 오픈하는 그런 찌질한 유튜버와 달라요. 저는 여자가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다 오픈합니다. 실제로 제가 실전 강의할 때 저는 시연을 빼지 않는 강사로 진짜 유명해요. 회원분들이 시연을 요구하기 전에 제가 먼저 가서 3셋 오픈하고 엄마랑 딸 있으면 제가 먼저 보여줍니다. 어려운 타겟을 그냥 회원한테만 시키는 게 아니라 그 어려운 타겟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할지 제가 먼저 보여주고 나서 회원을 시킨다고요. 아무튼 이분 또한 two set이었는데 당연히 먼저 친구분에게 대화가 가능한지 양해를 구했고요. 그렇게 해서 번호를 무사히 받아내었습니다. 근데 이런 영상을 올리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 말 하실 거예요. 뭐 댓글이나 어디 뭐 가가지고 아, 그렇게 번호를 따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 번호를 따고 나서 애프터가 잡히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냐 라고 말할 거예요. 네, 말할 수 있어요. 잡힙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 올렸던 90%의 여자분들이 현재 연락이 됩니다. 저는 오픈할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아가리만 나불대는 사람이 싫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렇게 번호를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애프터가 잡혀야 되지 않느냐. 애프터 잡힙니다. 그리고 번호 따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지 않냐. 누구나 못합니다. 누구나 못하니까 저한테 배우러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자유롭게 번호를 따서 여성이랑 커피를 마시고 술 마시고 밥 먹고 이런 남자가 솔직히 몇 명이나 있죠? 또 어떤 분들은 아, 너무 어거지로 번호를 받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거지로 받지 않습니다. 진짜 이 거절이 제가 들었을 때 아, 이거는 그냥 설득을 하면 안 되겠다 라는 거절이면 저 설득 안 합니다. 그냥 보내줘요. 아, 미성년자예요. 아, 결혼했어요. 그냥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간혹 남자친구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일단 번호를 받아요. 받고 나서 찐 남친이 있으면 연락 안 합니다. 예. 근데 연락했을 때 남친이 없는 경우 또한 많이 있어요. 여자분들이 그냥 번호를 물어볼 때 이게 유명한 마케팅의 창시자가, 유명한 과학적인 마케팅의 창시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거절을 하는 100명의 고객 중에서 62%가 진짜 거절이 아니라고, 내가 거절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도 그냥 잘 모르는 것이니까 일단 no를 외친다고요. 실제로 그래요. 남자친구가 없더라도 그냥 길거리 헌팅남을 내가 잘 모르니까 아, 남자친구 있다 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번호를 받고 나서 정말 찐 남친이 있으면은 연락을 보통 하지 않는 편입니다. 네, 진짜 그래요. 그래서 어거지로 제가 번호를 받았으면은 연락이 되지 않아야겠죠. 하지만 답장 잘 오고요. 만남 또한 잡힙니다. 물론 저는 저를 원망하는 사람을 욕할 생각이 없습니다. 말팔이 효과라고 해서 정말 나를 욕하는 사람이 있어야 제가 정말 게을러지지 않게 노력하고, 나를 욕하는 사람이 있어야, 혹은 내 단점을 지적하는 사람이 있어야 제가 그 단점을 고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어프로치하는 것을 뒤에서 비웃는 분들이 있어요. 야, 저 병신 번호 딴다. 이렇게 비웃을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우리 같은 남자끼리 편가르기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우린 같은 남자고 같은 남자로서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번호를 물어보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제가 유튜브 촬영하고 있을 때 어떤 두 분이 다가와서 저한테 말을 했어요. 헌팅하시는 분이죠? 같이 할래요? 라는 말을 하길래 제가 솔직히 오픈했습니다. 아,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어가지고 같이 플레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힘내세요. 파이팅! 이렇게 좋게 인사하고 서로 좋게 헤어졌습니다. 네, 우리 같이 힘내서 그냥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번호를 물어보는 게 얼마나 좋은 문화예요. 아, 물론 이 여자 저 여자 찌르고 여자한테 번호를 물어봄으로써 그 여자한테 불쾌한 감정을 제공한다면 그것은 진짜 비판을 받아야 마땅한 것이겠죠. 아무튼 대한민국 남자분들 좋은 여자 만나서 좋은 연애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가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어프로치를 해서 그 여자랑 잘 돼서 결국 그 여자랑만 연애를 하고 그 여자랑 정상적으로 결혼을 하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례로 얼마 전에 제 회원분이 결혼해서 제가 결혼식장에 갔다 왔습니다. 물론 사회를 보지 않았지만 축의금을 제가 많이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정말 회원분이 이 픽업을 접고 결혼을 한다 했을 때 저는 전적으로 응원해드렸고 정말 기뻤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힘내시길 바랄게요. 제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